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자가 되는 숨은 종목 매매 기법을 찾아드리는 부자 주식입니다. 오늘 함께 잡아볼 종목은 코로나 피해주 중에 이제 반등한 일만 남은 컨텍트 관련주입니다. 자, 지금 글로벌 제약사들이 코로나 백신에 대한 효능과 예상 출시일을 앞다투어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장 분위기는 코로나 확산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백신 보급을 통한 회복에 포커스를 맞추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백신이 나오고 그때서야 경기 회복과 관련된 종목을 산다. 컨텍트 종목을 산다. 그때면 늦습니다. 이미 지금 선행적으로 컨텍트 종목을 잡을 바닥 신호가 나왔습니다. 실적 turnaround가 가능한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왜 매수해야 되는지 하나씩 분석하며 매수 포인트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수 포인트를 짚어드릴 종목, 왜 사야 하는지 설명드릴 종목은 바로 강원랜드입니다. 다들 아시는 종목이죠. 내국인이 출입 가능한 강원랜드 카지노 그리고 호텔을 운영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컨벤션 센터, 콘도, 스키장, 골프장을 갖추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 종목을 지금 왜 사야 하는지, 자, 투자 포인트 첫 번째, 3분기 실적이 예상 대비 선방. 3분기 영업 적자가 649억 원을 시현하였습니다. 적자이긴 하지만 기존 추정치인 869억보다는 대비 선방하였다. 그리고 지난 10월 12일부터 대면 게임 일부를 오픈 시작하였고 올해 4분기는 3개월 전체 영업 중으로 4분기 대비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 불확실성보다는 안정성. 이 뜻은 외국인 카지노는 불확실성한 이벤트가 아직 많이 남아있죠. 외국인 관광객들이 아직 본격적으로 유입되지 않았고 그만큼 시간이 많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국인 중심 카지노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실적 turnaround가 예상되며 그 근거는 2025년까지 독점권을 보유한 만큼 경쟁 상대가 없고 순현금이 많아 올해 역대 첫 적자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을 뿐더러 지금 실적이 점차 휴장, 비대면 슬롯머신 개장, 일부 대면 테이블 게임 오픈, 점진적인 테이블 가동률 상승 이런 식으로 회복되고 있다. 따라서 기저효과로 내년 높은 성장이 가능할 전망이다. 이렇게 예상됩니다. 따라서 2021년 매출액과 영업이익 각각 1조 2121억 3453억으로 전년 대비 플러스 145% 흑자 전환이 기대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투자 포인트, 기술적 분석도 한번 보셔야 되겠죠.
자, 기술적 분석 첫 번째, 장기 하락 추세선 돌파 시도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장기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놨죠. 가장 많이 맞고 나오는 종가 연결하면 이렇게 장기 하락 추세가 나옵니다. 자, 이미 11월 10일, 11월 11일부터 돌파를 시도하였고 지금 장기 하락 추세선 위에서 놀고 있고 오늘 양봉이 나왔죠. 네, 이렇게 되면 충분히 이제 상승을 향해 턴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술적으로 차트상으로 이렇게 돌파가 나왔더라도 수급이 중요하기 때문에 수급을 또 한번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 기관 외국인 대량 순매수가 유입되었냐? 자, 확인해 보시죠. 오늘 자, 개인만 팔았고 개인이 팔았다. 개인은 상승을 할 때 매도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 물량을 외국인 기관이 대량으로 다 매수하며 다 받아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실적 턴어라운드, 그리고 기술적 분석으로서 장기 하락 추세선 돌파, 외국인 기관 대량 순매수, 이렇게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충분히 지금 매수해 볼 만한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차분히 이런 좋은 종목 중심으로 투자를 한다면 주식으로 부자 되는 것은 결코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더 많은 종목을, 더 많은 매매 기법 도움받고 싶다 하시면, 자, 오른쪽 상단에 보이시죠? 저희 대한민국 1등 주식 카페, 주식인 카페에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 종목뿐만 아니라 투자 노하우도 공유하고 이렇게 유머방도 보시면서 머리도 식힐 수가 있습니다. 다 다양한 콘텐츠를 갖춘 카페로서 주식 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어려운 시장에 고생 많으셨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드릴 부자 주식이었습니다.